어, 아이들이 에너지를 주고 싶은 사람한테 에너지를 어떤 줄 수 있는 그런 선물을 사는 미션을 저희가 아이들한테 줬습니다.
네. 와우, 정말 아름다운 콘텐츠네요.
네.
자, 오건이랑 유경이가 먼저 출발을 했습니다.
어,
어, 둘이 사이가 좋았나 봐요. 저렇게 손도 잡고.
굉장히 꽁냥꽁냥하네요.
그러게요.
그래.
여섯 마리 주세요.
여섯 마리 주세요.
내가 웃긴 거 알려줄까?
뭐?
응? 어?
아, 지금 붕어빵으로 삼행시를 한 것 같은데 굉장히 센스도 없고 재미도
네.
네.
없었죠.
오.
삼행시가 뭔지 센스를 한번 보여주시죠.
운 띄워주시죠.
3
삼계탕.
대,
대
대짜리.
장.
4
짱 크다.
와.
오건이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오건이보다 센스가 부족하네.
선물이 어디 있나 봐야지.
저희 이제 피카츄 돈가스도 지금 샀습니다.
어느새 손에 쥐어져 있네요.
이거 먹자. 이거 달고나.
맨날 쪼개졌다. 이렇게 잘하냐? 난 아직 어 너도야?
아씨, 쪼개졌어, 씨. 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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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이거는 왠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너무 좋다.
어, 어, 다 했다.
오.
손재, 손재주가
성공했네요.
손재주 좀 있네.
있습니다.
난 찢어지고 성공!
얘들아 커플 반지 사서 껴.
어!
좋아.
커플 반지다.
여기.
내가 너한테 껴줄게. 쓱, 됐다.
아, 이쁘다.
얘가 사자고 해서 커플 반지를 샀어.
아니요, 저도 사기 싫었어요. 얘가 사재요. 그게 아니라, 근데 그거 어디 갔는지 까먹었어요.
반지 한 번씩 보여줘봐요. 오건이는 반지 버렸어?
아니요?
친구가 아닌 거라고 생각해요.
먹고 싶은 거 없어? 파파야 슬러시요. 난 이거 할래. 그리고 하나 더.
칼라풍선이라는 것도
제일 기억에 남거나 재밌었던 거 있어요?
네, 제, 제 선물 사는 거예요. 제 거.
얼마 남았어요?
8,000원이에요.
우리 4천 원씩 같이 갖기로 했어요.
이게 남에게 이제 에너지를 선물하는 미션이었는데
그렇죠.
네.
그 본인들의 그 칼로리와 뭐 자기들 뭐 에너지 뭐 채우는 그런 미션으로 변질된 것 같습니다.
지들가 에너지 충전한 거죠. 뭐.
미용.
가자. 아, 얘들아, 너희 선물 누구한테 줄지 정했어?
난 정했어.
정했어? 너는?
재영이 오빠야. 재영이 오빠?
와.
우리 이따가 뭐 먹을까? 크림치즈 하나랑요. 찹쌀꽈배기 하나, 소세지빵 하나 주세요. 만 원짜리예요.
아이들은 그러니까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돈, 일단 돈이 생기면 자기 배를 먼저 채우기 급급합니다.
네.
네.
굉장히 충동적이고 본능적입니다.
다 문을 연 건지 모르겠어.
그렇죠.
여기 있다. 엄마 눈치 보지 말고 바로 입장. 이거 하자 그래.
이거 이거 하자 이거.
가자, 가자.
아 안 됐어.
아 이제 안 되네. 집게 힘이 너무 약해. 이거에서 안 되면 나가자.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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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아
저희가 인형 뽑기를 좀 타는 편인데 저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절대 못 뽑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멀리 있는 걸 공략해가지고 천천히 탑을 쌓아야 되는데
그럼요.
네.
저 애기들이 저희 영상을 아무래도 시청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1대1 과외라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나중에 저희 영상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삼대장이라 그런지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같은 거를
여기 여기도 많네.
오.
빨강,
오.
우리 색깔대로 이제 선물을 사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파란, 이걸로 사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말 한 푼.
뭐 어, 뭘 사지?
나는 똥땡이 오빠 사줄 거야.
똥땡이 오빠?
뚱땡이 오빠는 저겠죠, 당연히?
네.
근데 한 가지 생각을 못한 게
아.
응.
뚱땡이 오빠는 발이 290입니다. 저게 사이즈가 없어요.
어, 진짜
어.
예.
뚱땡이네요, 그냥.
어 이것도 예쁘다.
나는 내 이빨 나 이거 사고 싶어.
되게 귀엽다. 나 이거 많이 써.
근데 이런 거 봐. 이런 거 많이 있어. 이런 거.
어, 포켓몬 카메라.
어, 뭐야?
마주쳤어요, 지금 서로.
아. 지금 등지고 있어요.
내가
야야야 이거 니네 여기 있었어?
어, 언니!
어 그래? 어.
아, 맞네.
아 그러면 간장 떡볶이로 한 개만 주세요.
아, 여기서 이제 밝혀지네요.
뭐요?
예.
어, 저희의 그 사라진 돈이 바로 그 기름 떡볶이로
아. 아.
사라졌습니다.
아이들이 사준 선물입니다. 이게
네,
와,
바로.
이렇게.
예.
굉장히 에너제틱하네요.
예.
솔직히 저였으면은 2만 원을 줬으면은 제가 갖고 싶은 거 다 샀습니다, 그냥.
저들이 재밌게 노는 모습을 보고 저희가 에너지를 얻었어요, 또 저걸.
그게 바로 진정한 에너지죠.
그렇죠.
에너지 받으셨죠?
네?
에너지 받으셨죠?
선물, 선물 잘 쓸게라고 할까? 선물 잘 쓸게.
우리 잘 쓸게. 이거 영, 이거 영상에서 맨날 쓸게.
Thank you.